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 눈이 내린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겨울이 왔다. 썰매를 타는 어린애들은 해가는 줄도 모르고 눈길 위에다 썰매를 깔고 즐겁게 달린다. 긴긴 해가 다가고 어둠이 오면 오색빛이 찬란한 거리거리에 성탄빛. 추운 겨울이 다가기 전에 마음껏 즐겨라. 맑고 흰 눈이 새봄빛 속에 사라지기 전에.
쓴맛을 봐야 정신을 차리겠군.
어? 야, 그만 던져! 어, 여러분 안녕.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눈이 많이 <laughs> 내려가지고 어, 밖에 나가지 못했어요. 전도사님도 눈이 오는 줄도 모르고 집에 계속 있다가 슬리퍼 찍찍 끌고 잠깐 나갔는데 눈이 발 밑에까지 쌓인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 그때 나갔을 때 나시티 입고 반바지 입고 갔는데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우리 친구들도 옷 잘 입고 어, 조심히 감기 걸리지 않게 다녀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밖에서 친구들이랑 눈싸움도 못하고 눈사람도 못 만들고 참 너무 불편하네요. 빨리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없어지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 테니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점점 추워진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감기 조심하고 오늘 말씀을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뿅! 신앙 고백을 할게요. 어, 성경책 맨 앞쪽에도 있고 그리고 화면에도 이렇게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유년부에서 회계를 맡고 있는 문선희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이 대표기도 할 텐데 우리 친구들이 모두 작은 손 모아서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생명을 믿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치지 않도록 건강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주일입니다. 우리가 모든 작은 입술을 벌려서 예배드릴 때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많은 것을 받고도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나만은 생각하고 욕심을 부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다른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지혜와 능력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특별히 학교에 이제 곧 갈 텐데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예수님을 믿지 않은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셔서 하루하루 예수님의 능력대로 살게 해주세요. 이 시간은 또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전도사님, 설교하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들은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길 원합니다. 예배드리고 다시 학교로 돌아갈 텐데 그곳에서 코로나로부터 정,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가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전도사님 성경책으로는 신약책 삼십이 페이지에 있어요. 신약책 삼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다 찾은 친구는 같이 읽어볼게요. 십육 절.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clears throat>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옛날 세계 이 차 대전 때 중국 상하이에는 서양인들이 살고 있는 동네가 있었어요. 제이미는 이 동네에 살고 있는 부유한 영국인의 외아들이었죠. 그의 꿈은 이 다음에 커서 전투기 조종사가 되는 거였어요. 모형 항공기를 만들어 들고 다니면서 하늘 위를 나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일본군이 침입해오자 제이미는 부모님과 함께 피난길을 떠나게 됐어요. 그런데 복잡한 피난길에서 제이미는 하늘을 날고 있는 전투기에 한눈을 팔아 자기가 아끼고 있는 비행기 장난감을 떨어뜨렸죠. 그것을 주우려고 하다가 잡고 있었던 엄마의 손을 놓쳐버리게 되었어요. 하지만 피난민으로 꽉 찬 그 복잡한 거리에서 도저히 엄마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비행기 장난감을 줍기 위해 엄마의 손을 놓아버린 제이미의 선택은 잘못된 거였죠. 그 결과 일본군의 포로가 되어서 죽을 고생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트나 처음 가본 곳을 갔을 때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나요? 요즘은 시대가 발전해가지고 방송도 해주고 경찰서도 있고 찾을 수단도 많지만 그때는 한참 전쟁 중이어가지고 경찰서도 없었고 방송을 해주는 곳도 없었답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많은 선택의 기회가 와요. 전도사님도 어렸을 적에 이런 기회를 경험한 적이 있었어요. 토요일 날 집에서 푹 쉬고 있었는데 전도사님 아빠가 교회에서 일 조금만 도와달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전도사님은 귀찮아서 아, 지금 누워있는 게 제일 좋은데 왜 일을 시키려고 해? 하면서 투덜투덜 따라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우연찮게도 저를 좋아해 주시는 교회 집사님을 만났었어요. 그때 저를 보시고 기특하다면서 주머니에서 돈 만 원짜리를 주시며 맛있는 것을 먹으라면서 용돈을 주셨거든요. 만약에 귀찮다고 교회를 안 따라갔다면은 만 원이라는 용돈을 못 받았을 거예요. 이런 경험들이 때로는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어요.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놓일 때가 있어요. 이 선택에 따라 행복과 불행이 좌우될 수가 있는 중요한 순간이에요. 친구들은 영원한 행복을 얻게 되는 선택을 하고 싶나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선택하셔야 돼요. 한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물었어요.
선생님, 선생님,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떤 착한 일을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는 청년에게 말씀하셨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으냐? 그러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여라.
청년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어 했죠.
많은 계명들 중에서도 특별히 어떤 계명을 지켜야 하나요?
예수님께서는 자상하게 말씀해 주셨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네 이웃을 네 자신처럼 사랑하여라. 이 계명들을 지키거라.
청년의 얼굴은 환해졌어요. 그래서 그가 자신 있게 말했죠.
저는 이런 계명들을 잘 지키면서 살아왔습니다. 그 밖에 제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청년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만일 자네가 완전해지기를 원한다면 지금 가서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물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후에 나를 따르거라.
이 말씀을 들은 청년은 슬퍼했죠. 가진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았기 때문이에요. 자기 재산을 포기할 수 없었던 청년은 고개를 숙인 뒤 조용히 떠났어요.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선택의 순간에 알 수 있어요. 평소에 하나님을 사랑해요. 나는 항상 계명을 지키고 있어. 라고 말하면서 이런 결정하는 순간이 되어 세상을 선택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알다시피 색깔 중에는 두 가지 색깔을 섞었을 때 나오는 중간 색깔이 있어요. 흰색과 검정색을 섞으면 회색깔이 나오고, 파란색과 빨간색을 섞었을 때는 보라색이 나오고, 그리고 빨간색과 노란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나와요. 그런데 우리들의 신앙에는 가운데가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세상을 사랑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거고요. 내가 세상을 귀중하게 여기고 있으면은 하나님을 업신 여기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섬길 수 없어요. 이런 이유로 부자 청년은 하나님보다 세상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을 미워하고 돈을 사랑하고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없어요. 그 이유는 세상적인 것은 악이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세상적인 것이 겉으로 보기에 몸을 편하게 해주고 눈을 즐겁게 해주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악이 들어있다고 해요. 세상은 하나님을 미워하게 만들고 우리를 하나님 품에서 멀리 떠나가게 하기 때문이에요. 또 세상 속에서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찾을 수 없는 이유는 영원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은 아침에 생겼다가 낮이 되면은 사라지는 아침 안개와 같아요. 아무리 좋은 집, 멋진 차, 막강한 권력, 엄청난 돈을 가졌어도 이 죽으면은 이 세상을 떠나서 다 모든 것을 놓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미련을 두어서는 안 돼요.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세상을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해야 해요. 그러면 세상을 선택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 방법이 있답니다. 그 방법은 세상에 한눈 팔지 않는 거예요. 한눈을 팔다 보면은 하늘에 나는 전투기를 보다가 엄마 손을 놓친 제이미처럼 불행하게 돼요. 우리 주변에도 한눈 팔게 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컴퓨터 게임 하다가 또는 핸드폰 게임 하다가 예배를 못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또 말씀을 읽어야 되는 시간에 밖에 나가가지고 맛있는 것을 먹고 이쁜 옷을 사러 가는 등 많은 경우가 있어요.
에이, 한 번쯤 빠져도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한두 번씩 빼다 보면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세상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이런 습관들이 있다면 당장 버리는 게 좋고 이미 습관처럼 들여져 있다면 우리가 같이 조금씩 바꿔나가 봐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자꾸 세상의 것들이 제 눈에 들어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그 자리에서 눈을 감고 하나님을 찾아봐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꼭 눈을 감지 않아도 되지만 눈을 감으면은 세상의 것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집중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요. 또 꼭 집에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밥 먹기 전이나 잠자기 전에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길을 걷고 있다가도 아니면은 게임을 하는 중에서도 그 세상의 것들을 포기 못하고 있을 그 상황에 눈을 감고 하나님을 찾으면서 기도를 한번 해봐요. 우리 저번 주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순간의 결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찾아봐요. 그러면 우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답니다. 하나님을 선택해 영원한 만족과 행복을 얻게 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미워하고 세상의 것을 사랑했습니다. 세상의 것이 좋아 예배를 드리지 않았고 말씀을 읽지 않았고 기도 또한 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진짜 겨울이네요. 다들 감기 조심하고 잠잘 때 꼭 따뜻하게 이불 다 덮고 자요. 이번 주도 말씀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봐요. 안녕.